안녕하세요. 부산 남포동 원일안경입니다. 요즘 변색 렌즈라 해서 실내에서는 색이 하나도 없지만 햇빛을 받으면은 밖에서 선글라스로 색이 변하는 렌즈를 변색 렌즈라고 그러죠. 오늘 제가 소개드릴 변색 렌즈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어떤 변색 렌즈보다도 변색의 속도가 가장 빠르게 변하는 그런 트랜지션스 GEN-S라는 에실로에서 새로 출시된 아주 멋진 렌즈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 렌즈는 변색의 속도가 이 초예요. 이 초. 밖에 나가면은 정말 순식간에 쫙 변하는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 들어오면 색이 없어지는 것도 기존의 렌즈보다 삼십구 퍼센트 빠르게 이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보다도 굉장히 렌즈가 눈도 편할 뿐만 아니라 칼라도 여덟 가지 칼라가 있어요. 그 여덟 가지 칼라 중에서 정말 예쁜 칼라 중에 아주 정말 특별한 칼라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 칼라를 어, 샘플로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루비라고 돼 있죠. 이 루비 색상이 정말 예쁜데 안경테는 아주 대조적인 뭐 화이트 테에 이 루비 변색을 쓰셔도 예쁘시고 블랙의 루비를 쓰셔도 예쁘시고 어떤 프레임이라도 이 루비는 정말 예쁘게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서 여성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변색 렌즈예요. 그래서 이 렌즈에 아주 특별한 그런 장점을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이 분 이내에 투명하게 정말 색이 없어지는 거죠. 너무 편하잖아요. 정말 다른 지금까지 나와 있는 변색보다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저도 정말 직접 그 과정을 보면서 놀랬는데요. 제가 이제 샘플은 다시 한번 받으면은, 렌즈를 받으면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상이 그레이, 사파이어, 에메랄드, 퍼플, 엠버, 그린, 브라운, 가장 아주 예쁜 렌즈가 루비입니다. 루비 정말 예쁜 색상이에요. 아주 다양한, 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멋스럽게 스타일리시한 어떤 보여주, 보여질 수 있는 그런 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제가 다시 샘플이 나오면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